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강경 45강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20회를 했으니까 20분을 했으니까 오늘은 21분입니다. 그래서 21분은 이제 비설소설분이죠. 그런데 오늘의 제목을 부처님은 왜 어떤 법도 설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나? 그것이 이제 오늘의 주제입니다. 비설소설분이라는 것은 설한 바도 없고 말한 바도 없다, 뭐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팔만대장경의 그 방대한 그 자료가 있고 말씀하신, 물론 그 중에는 사람들의 논문도 있지만은 부처님이 방대한 45년간의 법을 설하셨단 말이에요. 아함경을 설하시고 아함, 방등, 반야, 법화, 열반 이렇게 화엄 이렇게 쭉 설하셨는데 왜 그런 법을 설한 바가 없다고 그러셨나? 이것이 오늘의 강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먼저 전과 같이 그 법문을, 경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상당히 흥미롭지 않습니까? 예. 부처님은 왜 그렇게 많은 45년간의 말씀을 하셨는데 자기는 법을 설한 바가 없다, 그런 말씀하셨을까요? 그래서 우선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 21분 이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비설소설분 제21 스보리 여무리 여래작 신염 당유소설법 막작신염 하이고 약인 언여래유 소설법 주기방불 불능해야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오가설 심형설법 이시 해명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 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중생 비붕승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다시 한글로 해석을 하는 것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것도 여기 한문 저기 화면에 나왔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보리야, 너는 여래가 내가 설한 바 법이 있다는 생각을 한다고 말하지 마라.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 왜냐하면 만약 어떤 사람이 여래에게 법을 설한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곧 비처를 비방하는 것이며 내가 설한 바를 잘 이해하지 못한 때문인 것이다. 수보리야, 법을 설한다 함은 가히 설할 법이 없으므로 법을 설한다고 하느니라. 그때 혜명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어떤 중생들이 다음 세상에 여래께서 설하신 이 법을 듣고 믿는 마음을 내겠습니까? 세존께서 대답하시었다. 수보리야, 그들은 중생도 아니고 중생도 아님도 아니니라. 중생 중생이라는 것은 함은 여래께서 중생이 아니라고 설하셨으므로 이름을 중생이라고 부르는 것이니라. 이렇게 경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이 약간 좀 그렇죠. 부처님께서 이제 내가 법을 설한 바가 없다고 그러실 뿐 아니라 나보고 법을 설했다고 하면 나를 비방하는 거다 이거죠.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게 법을 설한 바가 없다는 말씀이 좀 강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우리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20분에서 보면은 부처님께서 이제 색신이라든가 또 상이라든가, 그래서 색신과 재상이 구족한다고 해서 그게 여래가 아니다. 그렇게 해서 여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기를, 아니 저렇게 저 원망하고 부족하게 몸을 갖추신 부처님께서도 그렇게 보면 안 된다 그러면 도대체 그동안에 말씀하신 것은 뭔가, 이렇게 이제 의문이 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서 그걸 다 아시고 설법한 것은 그게 설법이 아니고 원래 설법한 것이 없다. 그리고 그것은 내가 나보고 설법을 했다 그러면은 나를 비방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왜냐 이제 해설을 하면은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은 무슨 주제가 따로 있어서 말씀을 하신 게 아니고 중생들의 삼독, 탐진치 삼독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때그때 그때그때 현상에 따라서 나오는 현상에 따라서 그렇게 어떻게 하면 그거를 해소해서 고통을 벗어날 수 있을까? 그거를 말씀하신 것이지 무슨 법이 따로 있어서 처음부터 따로 있어서 그렇게 말씀한 것이 아니다 이거죠. 만일에 법이 좀 뭐가 따로 있어서 그래서 부처님이 설했다면은 부처님도 상을 가지신 게 된단 말이에요. 상을. 내가 미리 뭔가 선입견이 있는 거 아니에요. 선입견. 또 고정관념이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법을 설하신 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부처님도 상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말이 되기 때문에 부처님이 구구정정 말씀하신 거는 상을 갖지 말라. 그러면 세상을 제대로 못 본다. 이 말씀 아니에요. 그리고 고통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그걸 비우라고 말씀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설법을 하신 건데, 그거를 부처님이 뭔가 뭐 말할 게 있어서 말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야말로 부처님이 상을 가졌다는 말이니까 그거는 부처님을 비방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렇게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입견과 고정관념을 떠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고통을 해결하는 방법이다 이거죠. 그래서 뭐 사람에 따라서 부처님 뭐 보살에 따라서 어떤 스님은 또 뭐 떠나라 그러기도 하고, 어떤 스님은 버려라 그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깨쳐라 그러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우리 이제 백성욱 선생님은 바쳐라 그러죠. 바쳐라 그러셨습니다. 바쳐라. 왜냐면은 뭐 떠나라, 뭐 없애라 이런 말씀들은 다 일리가 있습니다만은 거기에는 이제 이 백 선생님의 설법에 독특한 것은 그것이 이제 떠나라 그러면은 좀 이렇게 과거를 무시하는 게 좀 될 수도 있고요. 이게 있는 것도 중요한데 떠나라는 거나 또는 버려라 하는 것은 거기에 공경심이 없다는 거예요. 공경심이. 이거를 부처님께 드리던가 부처님께 바쳐야 되는 것이지, 그래야 자기께 진짜 바쳐지는 것이지, 이거를 버려라, 떠나라, 없애라 이런 것은 그게 없어지지도 않고 자기 개인적으로 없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 중생이 업이 두껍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버리기 힘들어요. 부처님께 바쳐야지 이것이 해결이 된다. 이제 이것이 백 선생님이 말씀하신 아주 귀중한 법문이죠. 그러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떠나라, 바쳐라 이렇게 이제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것을 이제 중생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때그때에 따라서 어떻게 하면 요거를 상을 버릴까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지, 무슨 따로 뭐가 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다 이거죠. 고정관념이 뭐가 부처님도 있고, 또 고정관념이 부처님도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고정관념이나 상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거죠. 그러니까는 부처님은 법을 설하신 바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해가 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거다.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그 말씀을 이제 바로 거울에 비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선사들과 이제 그런 조사들이 거울에 비교를 많이 해요. 거울. 부처님의 그 법신, 생각을 갖다 거울에 비교를 했는데 뭐냐면은 거울이라는 것은 자기 자체가 뭐가 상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울 자신은 상이 없어요. 그렇죠? 다만 물건이 거기다 갖다 비추면 그때 상이 나타나는 것이지 거울 자체는 자기가 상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나와 다른 어떤 물건이 나타나냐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비출 뿐이에요. 그리고 물건이 사라지면 그냥 또 상이 없어요. 그냥 거기 비춘 물건만 비출 뿐이지. 마치 이것이 비슷하게 부처님의 그 마음과 비슷하다 이거죠. 부처님의 마음은 거기 뭐 따로 무슨 상이 있는 게 아니고 다만 중생들이 거기 비출 뿐이에요. 비춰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부처님이 거기에 따라 설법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거울에 생각하면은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제6품에서도 말이죠. 6품에서도 내 지하설법을 여버류자니, 내가 말하는 설법을 여버류자. 버류가 뭐죠? 뗏목. 내가 말하는 법, 그 설법을 갖다가 버류, 뗏목과 같이 생각하라 이거죠. 저 열반의 언덕으로 건너가기 위한 배죠, 배. 그 열반의 이 고통의 세계를, 고통의 그 바다를 건너야 되잖아요. 바다를 건너가기 위해서 옛날엔 뗏목을 타고 많이 다녔잖아요. 그걸 건너가기 위한 뗏목에 불과해요. 거기 가고 있는 뗏목이지 그거 자체가 뭐가 소중한 건 아니에요. 가기 위한 방법이죠. 그래서 거기 강 건너의 언덕에 가면은 그때는 뗏목이 필요 없어요. 그죠? 강 언덕에 건너갔는데도 이거 소중하다고 뗏목을 지우고 가는 사람은 좀 어리석죠. 마찬가지로 부처님의 법이라는 귀중한 법도 이것을 고통을 하기 위해서 부처님이 이게 이거 타고 가라고 주신 것에 불과하지, 그것이 무슨 특별히 새로 어떤 보배 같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가라는 말씀, 가져가라는 말씀 안 했단 말이죠. 그래서 뗏목과 같은 것이니까 거기 강가에 도달하면은 그걸 버리라 이거예요. 버리라 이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부처님의 위대성이죠. 부처님의 위대성. 우리 이제 세계 성인이 몇 사람 있죠? 4대 성인이라도 그러고, 그러니까 누구 있습니까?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붓다, 부처님하고 또 공자, 예수님. 4대 성인이면 이제 각각의 문화를 대표하는 4대 성인으로 되어 있죠. 근데 그분 중에서, 그 4대 성인 중에서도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은 없다 이거예요. 부처님밖에. 보통 이제 마호메트 또 여러 교주들이 있잖아요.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교주들이 있어요. 그런 교주들, 종교의 교주들은 대부분이 자기의 말은 진리요 생명이라고 생각해서 자기 말을 그냥 끝까지 강조하잖아요. 한자도 빠지지 말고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떤 종교에서는 뭐 자기들 경의 말을 한자도 고칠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이제 중시해요. 그런데 여러 성인 중에서 유일하게 부처님만 자기가 말씀하신 법도 니들 고통 해결하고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만들어진 뗏목과 같으니까 이거는 거기 도달하면 그냥 버릴 거지, 이걸 가지고 뭐 크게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말하는 설법도 나는 뭐 특별한 게 있어서 설법한 게 아니라 너희들의 고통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그때그때 설법 그 방법을 일러준 것 뿐이다 말이죠. 내가 말한 말이 별도로 독립해서 그게 상이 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게 상이 되면 안 돼요. 그거 자체가 아무리 부처님의 말씀이 좋다 하더라도 상황이 변하고 또 새로운 상황이고 다른 상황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옛날에 말했던 그것만 붙잡고 앉으면은 그것이 바로 또 병폐가 된다 이거죠. 그것도 고정관념이 되니까 내 말도 그렇게 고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좀 필요하면은 그 목적을 설치하면 그걸 버려라 이거예요. 예. 말하자면 자기가 떠매고 가지 말고 가볍게 그냥 뭐 소중하게 넘겨놓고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공부하는 사람의 자세고 부처님의 그 원하시는 바가 그거란 말이죠. 내 말이라고 그래서 니들이 무슨 뭐 신성하게 해가지고 뭐 갖다 모시고 뭐 이러지 말고, 물론 성인의 말씀이니까 존중하고 그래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기본 정신은 그걸 가지고 끌어안고 뭐 하는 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법을 못 보니까, 어? 내 말이라 하더라도 절대화하지 말라. 이거 얼마나 위대합니까? 이 모든 종교의 성인 중에서도 이런 말씀하신 분은 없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그렇게 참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런데 부처님이 그렇게 금강경에서 말이죠. 여러 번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제6품에서도 말씀하시고 이렇게 내 법을 가지고 붙잡고 앉아서 그러지 말라는 말씀 여러 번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도 뭐 보면은 불교 믿는다고 그래도 그냥 뭐 부처님 말씀은 최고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걸 끌어안고 그냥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좀 사람이 좀 벗어나야 돼, 그죠? 아무리 위대한 분 말씀이 부처님 말씀이라도 그래도 공경하는 마음은 계속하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적용을 시켜야지 아무데나 똑같이 그냥 뭐 이런 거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건 마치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 백성욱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사람이 이제 경제생활과 또 무슨 법률생활과 정신생활을 이렇게 하는데 너무 한 군데만 빠져가지고 이래서 정신생활에 빠져가지고는 그냥 그것만 가지고 이제 하면은 자기 법률생활도 못하고 경제생활도 못하니까 집안이 제대로 될 수가 없잖아요. 그거를 상당히 세 개를 다 이렇게 하라, 그런 백 선생님 법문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것을 하나가 그렇게 그냥 다른 걸 갖다 무시하고 그러면 왜 그 이상한 사람들이 있죠. 왜 광신도들, 또 이제 무슨 보면 왜 무슨 지하철 같은 데서 무슨 종교 믿으라고 그러고 그냥 와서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 아무한테나 와서 아무 때나 와서 그런 거는 그게 제대로 정신생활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그 여러 가지 생활 중에서 하나의 그걸 해야지 그걸 갖다 남한테 그렇게 강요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부처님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불교도 그걸 배워야 된다 그러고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절대 부처님의 우리 정신은 그게 아니다. 우리 비설소설분에 싹 나와 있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로도 말씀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거기 보면 뭐 부처님이 이제 그 뭐라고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냐면은, 그래서 세속의 학문하고 이 마음 공부하고 어떻게 다르냐. 노자도 그런 말씀을 했어요. 그랬는데 어떻게 다르냐면은 세속의 공부는 쌓아놓는 거예요. 쌓아놔. 자꾸 지식을 쌓아놓는 거예요. 쌓아놔. 그렇잖아요. 지식은 자꾸 쌓아지돼요. 쌓아놓는 거 아니에요. 지식이 많을수록 그 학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대학의 경쟁력은 뭐로 평가합니까? 대학이 좋은가 안 좋은가는 그 대학에 얼마나 많은 장서와 좋은 도서관을 구비하고 있느냐, 거기에서 많이 판단돼요. 사람이 또 따라야 되겠지만. 그래서 장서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지식이 축적되는 거예요. 축적, 쌓아놓는 거. 예, 세속 학문의 세계는 쌓아놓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영어로 cumulative, accumulation. 그것이 이제 뭐 쌓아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속의 학문은 쌓아놓을수록 위대하죠. 지식이 많을수록 위대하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마음 공부는 말이죠. 그거는 반대야. 그건 반대. 마음을 비울수록 밝아지니까, 마음은 비울수록 밝아지니까 이것은 쌓아놓는 게 아니라 자꾸 비워놔야 돼. 비워나가지고 어떤 선사는 뭐 예를 들어서 마음을 하도 비워가지고 송곳을 갖다 놓을 곳조차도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건 뭐 복잡하니까 일일이 소개는 할 필요가 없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모든 걸 다 비우는 거예요, 마음 공부는. 그래야 마음이 가벼워지고 지혜가 나고 그런다는 거네요. 그러니까는 이 학문의 공부, 세속의 공부, 쌓아놓는 거, 도서관 같이 cumulative, 축적하는 거, 그거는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렇더라도 우리는 두 가지를 같이 해야 돼요. 내가 보기에는 현대생활에서는 지식 쌓아야잖아요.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지식은 지식대로 쌓아야 돼요. 그걸 쌓지 않고 어떻게 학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그렇게 쌓으면서도 쌓은 거를 자꾸 비운다. 이거 마음으로 비우는 것이지. 그걸 진짜 내가 가진 지식을 모두 비워서 바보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지식의 세계는 이제 쌓아놓는 거고, 공부하는 세계는 비우는 거니까, 뭐 이렇게 지식 쌓는 학문의 세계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학문의 세계, 그 지식을 쌓는 그 세계를 무시하면은 말하자면 뭐가 됩니까? 무식꾼이 돼요, 무식꾼. 그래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아니라 간혹 보면은 그렇게 세속의 일을 아무것도 모르고 말하자면 현대의 그 과학적 발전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놓고 그걸 자기가 비워서 자기는 그런 거 필요 없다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현대를 제대로 살아가고 불교를 제대로 부처님의 뜻에 따라서 송영시키려면은 알 만큼 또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알지만 그거를 자기가 쌓아두지 않고 그 마음을 비운다. 이거 동시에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위대한 것이죠. 어쨌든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이제 근데 지식과 이제 요 문제가 생겨서 말하지만은 지식이라는 게 왜 많이 쌓아놔도 거기에 교만한 생각을 갖거나 내가 많이 안다는 생각을 가지면은 이것이 완전히 탐심이 되고 이것이 그 교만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식을 많이 쌓는 사람들을 가만히 두면은 교만심이 상당히 많아요. 자기가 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우리 불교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뭘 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내가 얼마나 모르는가를 깨우치는 것이 진짜 공부예요. 왜냐하면은 이 우주에 수많은 일이 있는데 거기서 내가 얻는 지식은 갠지스강의 모래 조그만 한 알, 그거밖에 안 돼요. 내가 아는 지식은. 근데 그걸 가지고 내가 자만을 하면 안 되지요. 일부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지식에 대해서 상당히 그 겸손한 마음과 자기가 모른다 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이제 불교 공부에도 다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4대 성인 중에 한 분인 소크라테스, 유명하지 않습니까? 플라톤보다도 소크라테스가 진짜 성인이에요. 근데 소크라테스는 뭐라 그랬냐? 그때 신탁에서 그리스의 델포이 신전에서 뭐라고 신탁을 내렸냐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소크라테스다, 그렇게 신탁을 내렸어요. 왜 지혜로운 사람이냐? 그 사람은 지가 모른다는 걸 안다 이거죠. 소크라테스가 왜 제일 지혜로운 사람으로 신탁을 받았느냐? 역사적으로 소크라테스는 지가 모른다는 걸 안다 이거예요. 그 역사적이죠. 예. 무지의 지혜요. 지가 모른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모든 사람들, 소피스트나 뭐 그런 사람들은 조금만한 지식을 알고 지가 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인간의 지식이 뭐 10,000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서 하나도 제대로 알지 못하잖아요. 우주의 많은 지식을 보면은. 근데 그걸 가지고 지가 다 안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바로 그런 사람이야말로 좀 무지한 사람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소크라테스의 지식이 그 기본 정신이 그 무지의 지혜 아닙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은 지가 전부 안다고 잘나는 척 하는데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이거예요. 내가 모른다. 그래서 그리스 세계에서 당시에 최고의 지식인으로 신탁이 내려서 신탁이 <laughs> 예, 그렇게 이제 그런 말이 있듯이 우리가 이제 마음을 비우는 공부하고 또 지식을 쌓는 공부가 그렇게 배반되지 않아요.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은 우리 불교 공부의 그 기본적인 저희 하나도 지식은 아니지만 지혜를 얻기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식과 지혜가 약간 다르지, 물론 굉장히 다르지만은, 그러나 지식이 또 있어야 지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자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식도 쌓고, 학문적 소양도 기르면서 그 마음을 비우고, 지식이 많다고 자만을 하지 않고 자기가 자꾸 배우려는 자세, 그것이 지식을 증가시키고 지혜도 증가시킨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부처님은 상이 없는 법을 말씀하셨다. 이제 이런 걸 주제로 해서 왜 부처님께서는 법을 설하지 않으셨다고 하셨나, 그런 주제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원을 발언을 하겠습니다. 제도하시는 영산교주 석가모니불 시봉절하겠습니다. 용화교주 미륵전여래불 공경을 오늘 금강경 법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과 가족분들 그리고 인연 있는 모든 분들이 다 각각 무식업으로 지은 업보 업장을 해탈 탈겁을 해서 모든 재앙은 소멸하고 소원을 성취해서 부처님 시봉을 밝은 날과 같이 하시기를 제도 발원. 미륵존여래불 미륵존여래불 미륵존여래불.